2025년 7월 9일 오후 10시 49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팅기입니다. 네, 내일 시장에서 볼 이슈들을 간단하게 정리했는데요. 녹음하는 프로그램이 갑자기 안 켜져가지고 좀 영상이 늦어졌습니다. 어저께 좀 해결해가지고 다시 이제 녹음을 하게 됐는데요. 좀 늦게 올려드려서 죄송하고요. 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코스피는 연중 최고치를 경신했고 코스닥 또한 따라 올라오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죠. 확실히 시장이 좋고요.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는 종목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일단 자사주를 필두로 해서 움직이지 않았던 애들이 재차 부각되는 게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 말고도 뭐 자사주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괜찮은 종목들이 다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보겠습니다. 자, 일단 민주당 자사주 취득 1년 내 소각, 이거 어제도 얘기했었던 내용이죠. 실제로 롯데지주, 대웅, 대신증권, 신영증권, 부국증권, 그 기타 애들 대체적으로 더 많이 올라왔죠. 어제 내용을 괜히 공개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자, 핵심 포인트만 얘기하겠습니다. 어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자사주 취득은 1년 내 소각을 기한을 잡아놓고 하는 실제 기업들에게 내용을 공유한 거기 때문에 안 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제가 볼 때는 이번에 안 한다 그러면은 굉장히 타격이 좀 심할 수도 있어요. 그냥 넘어가지 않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주주들 입장에서는 사실 굉장히 반가운 소리죠. 근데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들이 좀 생각을 해본다면은 1년 사이에 기업들이 그냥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할 기업들이 얼마나 될 것이냐라는 것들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실제로 1년 내라는 이제 기한을 줬기 때문에 그 안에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거를 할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소각하기 전에 사채로 돌리든지 이거를 팔아먹든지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활용하지 않을까라는 아주 개인적인 의견을 제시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충분히 그럴 수 있거든요. 물론 이게 모든 기업들이 다 그러진 않겠지만은 어쨌든 어제도 얘기했지만 자사주 소각은 돈을 들여서 매입한 겁니다. 근데 그거를 그냥 소각을 시킬 것이냐 아니면 이득을 봐서 소각을 시킬 것이냐, 이제 이거에 이제 차이점을 둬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 입장에서는 그냥 소각은 너무 아깝죠. 그래서 방법을 아마 강구하고 그런 식으로 좀 돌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잘 봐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아무튼. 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의 샌드박스로 신청을 제주은행 우리기술투자 스테이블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요거 조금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규제 샌드박스 원화 코인 신청은 은행이 아니고요. 가상자산 거래소, 그러니까 그 비트코인 하는 데 있잖아요. 업비트, 빗썸 이런 거 비은행 핀테크 업체에 이제 코인을 발행해 볼 수 있는 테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샌드박스로 신청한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이제 코인원하고 업비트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의 스테이블 코인을 3, 4분기 정도에 신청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러니까 주은행권을 먼저 타겟으로 잡은 게 아니고 비은행권들을 먼저 잡은 거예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이 일단 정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구도가 조금 헷갈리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유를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아직은 정비되지가 않아서 은행에 바로 투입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일정의 비은행권 플랫폼이 주도하고 있다고 봐야 되고요. 향후 은행들이 이제 발행 준비와 상표 출원에 집중이 되겠지 실제로 무조건적으로 처음부터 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과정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저출산 인구 1호 관리자 에르코스 아카방 컴퍼니 등등등. 이번에 이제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를 인구대응 전략위원회로 바꾼다는 거는 일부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단순한 명칭만 바꾼 거 아니냐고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그 내용들을 조금 보실 필요가 있어요. 본격적으로 인구 위기에 정부가 나서겠다는 강한 의지로 보면 됩니다. 이전까지 이제 사실은 이제 이 그 뭐라 그럴까요? 이 저출산 분야에서도 여러 가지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 부처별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고령화 지방소멸이라든지 출산을 따로 이제 관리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했었던 이제 부처별로 있었는데 이제는 하나의 기구로서 전체를 조율하겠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분산된 예산들을, 그러니까 부처별로 각 예산을 돌렸겠죠. 그죠? 그런데 이번에는 이 예산을 한 번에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죠? 부처별로 설득을 시켰어야 되기도 했는데 그런 게 이제 필요 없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직접적으로 예산안부터 설계 조정까지 주도할 것이다. 이렇게 좀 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꼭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재명 대통령 전시 탄약 미사일 점검 관련해서 휴니드 풍산 LIG 넥스원. 이 대통령이 전시 상황을 준비해가지고 탄약하고 미사일을 점검하라는 지시 내용이 있었는데요. 필요한 탄약 확보라든지 제반 여건들을 점검하면서 하참의 요구를 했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관련해서 국민들의 큰 관심사였던 부분을 좀 공유한 걸로 보여집니다. 실제로 이제 민주당 쪽하고 국민의힘 쪽하고 이 이제 전시 상황에 따른 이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마찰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런 내용들이 나왔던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전작권 환수 내용 때문이거든요. 미국과의. 그래서 한국군의 핵심 군사 능력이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래서 합참에 대한 이제 그런 부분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제 요청했다라고 이제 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세 가지 중요 내부에서 한 가지가 이제 한국군의 핵심 군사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먼저 점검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렇게 체크하면 좋겠다. 자, 그다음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잡아먹는다. 제일 일렉트릭, 산일전기, 일진전기 등등등. 전력 부족이 세계적으로 나온 이유는 폭염이나 다른 이유도 존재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AI 산업이 너무 발달하기 때문인데요. 그에 따른 전력이 기존 준비되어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이제 데이터 센터가 폭발적으로 늘고 전력의 소비가 굉장히 많아졌고요. 미국 전역에서 이제 전력 사용량이 이번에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거든요. 전력망이 과부하 걸릴 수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쪽이 땅덩어리가 워낙 넓기 때문에 그 변압기들이 그 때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갈아치우는 게 아니에요. 새 걸로 바꾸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노후화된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산불의 원인도 나올 수가 있겠고, 그리고 또 특히나 지금 이렇게 더운 날에는 과부하가 걸리면 당연히 불이 나오면서 여러 가지 이제 재산 피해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구조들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현재 우리나라 변압기 수출의 지표가 굉장히 우상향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된다. 자, 그다음에 퀀텀에너지 JPO 특허 공보 관련주 신성델타테크, 모비스, 덕성서남. 장중에 일부 커뮤니티에서 돌았던 내용들이 있거든요. 퀀텀에너지 쪽에서 7월 8일 기준으로 특허 공보로 해가지고 상압 초전도체 사리막 화합물의 제조방에 대한 특허 등록을 확인했다. 이런 내용들이 좀 찌라시에 돌았었거든요. IP 확보, 직접재산권, 그러니까 기술 사업화를 통한 이제 새로운 가치 창출하겠다는 내용을 공식 홈페이지에 남겼습니다. 퀀텀 에너지가. 그러다 보니까 일부 커뮤니티 찌라시성이 아닌 내용들을 일단은 공유했다는 거고, 확정적으로 지었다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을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중국 러브콜 한국 선박 엔진 제조사, 삼성중공업과 현대미포, 한화오션 등등등. 중국은 전세계 조선업 중에서 top tier를 달리고 있는 나라거든요. 모든 다 이제 아실 거라고 보는데, 근데 이제 가장 큰 문제를 하나 갖고 있어요. 바로 선박 엔진을 자체적으로 못 만듭니다. 기술력은 있는데 방법을 너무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국과 유럽에 의존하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한국 엔진 기술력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상태고, 중국 같은 경우는 이 물량으로 대체적으로 많긴 하지만 자체 개발이나 품질이 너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뢰성에서 좀 많이 떨어지고 있는 부분들인데, 이제 반대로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가공이나 부품 공급 체계가 아주 체계적으로 되어 있어서 글로벌 선사들이 아주 좋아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래서 조선 쪽도 대체적으로 한번 다시 볼 수 있겠다. 자, 그다음에 패션 플랫폼 무신사 IPO 관련 미래에셋 벤처투자. 무신사 IPO 얘기는 예전부터 들려왔었던 내용인데요. 이번에 이제 기업 가치를 10조 원 이상으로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 거는 좋은 의견입니다. 자신을 이제 홍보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세일즈 하는 거는 맞거든요. 원래 보통 그렇게 하는 게 맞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FI, 그러니까 내부 계약건들이 어느 정도는 마무리된 걸로 보여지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상장 주관사를 이제 선정하는 게 이제 진행이 될 것 같고, 현재 무신사는 이제 월간 사용자가 650만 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꽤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 중국 그리고 14개국에서 글로벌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장만 안 했을 뿐이지 굉장히 성장률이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나쁜 그림은 아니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수익성 브랜드 측에서 굉장히 강점을 갖고 있는 무신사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인투셀. 요거 굉장히 질문이 많이 들어왔어요. 개인적으로도 많이 들어왔고 메일로도 주셨는데요. 그래서 이제 적어봤습니다. 잠깐. 일단은 인투셀. 개인적으로 하한가까지 갈 내용인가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하한가까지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내용을 공유해 볼게요. 일단 장이 끝나고 나서 ABL 바이오로부터 해지 공문이 떴거든요. 그러면서 인투셀이랑 이제 끝나는 이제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하한가가 돼버린 거예요, 인투셀이. 넥스트에서 살짝 올라왔는데 하한가를 기록하다가, 근데 이제 이 내용이 왜 그랬냐면 공시가 뜨면서 다시 올라온 건데, 간단하게 설명해 보면 이제 ABL 쪽에서 내용이 나오고 바로 공시를 띄웠습니다. 근데 이 공시 내용이 인투셀은 ABL 바이오에 대한 해지에 따른 위약금을 줄 수가 없었고 그 계약 기간은 상장하기 전에 나왔었던 내용이다. 그러면서 실제로 어떤 뉘앙스의 느낌이 났냐면 현재 그 ABL 바이오하고 연관되어 있는 그 파이프라인은 실제로 수익성, 그러니까 인투셀에서 막 무조건 그냥 거의 뭐라 그럴까요? 그냥 올인성의 그런 느낌으로 했었던 파이프라인이 아니라 일부 30여 종, 내가 준비하고 있었던 30여 종 중에서 그 중에 하나인 느낌, 이런 느낌으로 한 거거든요. 즉 엄청나게 중요한 파이프라인을 갖춘 상태로 했던 게 아니라 그 중에 하나다라는 내용들의 뉘앙스를 풍겼습니다. 즉 근데 이제 ABL 같은 경우는 이 넥사테칸의 욕심을 낸 거는 맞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이게 이제 좋은 플랫폼 기술이기 때문에 인투셀도 오케이를 했었던 부분이었었고, 근데 아쉬운 거는 ABL이라는 그런 뉘앙스를 풍기면서 굉장히 쿨한 공시를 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가장 그 강력한 다른 파이프라인 두 개를 좀 더 보유하고 있는 인투셀 쪽에서는 그 정도의 공시를 냈다는 건 굉장히 자신감으로서 내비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깡다구가 있는 공시였어요. 제가 이제 근래 공시를 본 것 중에서도 가장 의미가 있었던 이제 그런 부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보면서 하한가까지 갈 것인가라는 의문은 들었는데 뭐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굉장히 좀 자신감이 있었던 공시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